일본 기업의 거짓말이 또 들통났습니다. 자기 잘못이라며 모르쇠로 일관했던 일본 기업의 실체가 드러나자 해외에서는 일본 기업을 믿을 수 없다며 손사래를 쳤다고 하는데요. 바닥이 드러난 일본 기업을 믿을 수 없다며 대신 선택한 곳이 바로 한국 기업인 상황. 일본을 버리고 한국을 선택한 인도네시아 건설시장의 상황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주 파당 서쪽으로 약 197 떨어진 해역에서 흔들림이 발생했습니다. 규모 6.7 상당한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고 인도네시아 전역은 지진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불이 고리지대에 놓여있는 인도네시아로서는 오랜만에 찾아오는 큰 지진이었고 많은 주민들은 건물을 붙잡고 지진이 끝나길 빌고 지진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지진이 벌어진 후 많은 가옥들과 건물들이 무너지고 상당수의 인도네시아인들이 건물에 묻혀 사상자가 발생하는 등 이번 지진으로 인해 많은 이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남칼리만탄주에서 무너진 건물도 지진의 피해를 고스란히 입었습니다. 하지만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죠. 지진은 건물 전체를 폭삭 주저앉게 만들었습니다. 4층짜리 건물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구멍에는 잔해들이 즐비했죠. 남칼리만탄주 반자르군의 4층짜리 건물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신고를 받은 구조대원이 현장에 도착했지만 너무나도 깊게 묻혀 있어 중장비를 동원하지 않고는 피해 인원을 구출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사구의 시신이 발견되었고 9명의 생존자가 발견되어 다행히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었는데요. 주변 건물도 지진에 의해 피해를 입었지만 유독 이 건물의 피해가 극심한 곳에 본 인도네시아 기자는 수상함을 느꼈는데요. 가장 결정적인 것은 사고 보고서에서 등장한 건물이 세워진 지대와 건물의 구조가 도면과 달랐다는 점인데요. 특히 단단한 암석지대에 세워진 곳으로 보고된 건물 초기의 보고서와 현장 감식 결과가 상이한 곳이 드러났죠. 이 지대는 이 현지에 지어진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나뭇가지나 잎 등 식물 잔해가 완전히 분해되지 않고 장기간에 걸쳐 퇴적된 유기물 도시를 가리키고 있던 지라고 하는데요. 이 탄지에 이 건물이 건설된 것입니다. 애초부터 건물을 짓지 말아야 할 곳에 건물을 지어놓은 것이죠. 심지어 건물 설계 당시 기재되어 있던 골조자재들이 처음 보고서에 적혀 있던 골절자재 성분과 다른 곳이 검사 보고서에 드러나면서 수상한 점이 부각되었죠. 인도네시아 언론은 이 점에 주목하고 이 건물을 시공했던 시공사를 추적할 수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이 건물에 건설한 곳이 일본의 다케나카 건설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일본의 유명 건설사가 이 건물을 지은 것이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 건물을 지을 당시에 일본은 눈속임을 한 끝에 불법으로 건물이 지어놓고 지금까지 아무런 후속 대책 없이 지낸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있던 직인 것을 알면서도 건물을 짓고 입단속을 한 것이죠. 다케나카 건설은 일본 5대 건설사 중 하나로 일본 전국시대의 군웅이었던 오다 노부나가 밑에서 토목건축을 하던 다케나카 마사타카가 최초의 창시자로 몇백 년의 업력을 지닌 건설회사입니다. 다른 일본 회사들이 교량 건설이나 댐 건설 등 굵직한 사업에 많은 돈을 투자하지만 다케나카 건설은 건축공사를 주로 하는 기업으로 인도네시아 건설에도 손을 댔던 곳인데요. 비상장 기업으로 알려진 다케나카 건설은 일본 내는 물론 외부에서도 소문 없이 단단한 건물을 짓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외부 잡음이 나지 않도록 세심하게 클라이언트의 배려사항을 반영하는 곳으로 대내외적으로 명망 있는 건설사입니다. 오사카, 한큐, 우메다역은 물론이고 일본 최고 높이 빌딩인 아베노하루카스를 지금 회사로 알려져 이번 사고에 대해 인도네시아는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제대로 공사를 마무리하는 것을 신조로 하는 다케나카 건설이 사실 알고 보면 허술하게 마무리를 하고도 이를 숨기기에 급급했던 것이 드러난 것이죠. 수개월에 걸쳐 인도네시아 언론의 조사 끝에 드러난 사실에 타케나카 건설은 오래된 일이라 기록이 없다고 말하며 하청업체가 아마 작업해서 문제가 발생한 것이라고 둘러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사인 일본 회사가 작업을 도맡아서 한 것이 아니라 하청업체인 인도네시아인들이 잘못 공사해서 발생한 일이라는 게 그들의 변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가 변명이라는 것을 인도네시아 언론은 바로 눈치챘죠. 인도네시아의 사례는 아니지만 베트남에서 일본은 비슷한 변명을 했습니다. 베트남 본토 대교 사건은 베트남 최악의 인재로 기록되었는데 이때도 일본 건설사는 비슷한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긴 현수교로 고토시와 북구 빈 논송성을 연결하는 이 다리는 당시 일본 건설사가 사업을 수주하면서 빠르게 완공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총 길이 172 교량이 될 예정이었죠. 그러나 교량의 교각 부분이 동서도 무너지는 사고를 겪게 됩니다. 콘크리트 작업이 이루어진 곳이 바로 무너진 것인데요. 사고 원인을 조사하던 베트남 정부는 무언가 이상한 점을 눈치챕니다. 분명 아무 이상 없이 건설 중인 도로에서 호주놈을 발견한 것이죠. 자재가 원래 계약 때 약속했던 삭제가 아니었고 한 단계 낮은 품질의 재질이었습니다. 또한 공사의 마감이 허술하게 되어 있는 것에 본 전문가들은 일본 건설 현장에서 보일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죠. 결국 알아낸 사실은 처참한 현실이었습니다. 바로 주계약서엔 일본 건설사들이 하청을 준 것이 드러난 것이죠. 프랑스 VXL사에 하청을 주었고 프랑스 V의 새 회사가 또 호찌민시에 있는 빙징사와 권도성이 있는 탕공사에 재하청을 준 것입니다. 연쇄적인 하청으로 제대로 관리 및 검사가 진행되지 않은 것이죠. 일어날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다행히도 대교가 완성되기 직전에 벌어진 사고라 민간인 피해가 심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공사 현장이 당초 계약과는 달랐기에 일본 건설에 대한 불신이 빠르게 번졌습니다.
사고 이후 일본 건설사들은 자신들이 지은 교량이 아닌 하청이 지은 교량으로 어디까지나 관리감독 수준에 불과한 자신들이 책임을 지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했죠. 이후 베트남 여론에 의해 떠밀리듯 사과를 하긴 했지만 책임이 없는 변명에 일본 건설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났죠. 이후 베트남과의 지속적인 협력으로 수주를 받을 수 있었으나 오바야시 그룹이 만들던 듀티햄 터널이 비슷한 문제를 겪게 되면서 일본 건설사들의 전반적인 도덕적 해이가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들도 일본의 도덕적 해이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비슷한 변명을 하는 것을 보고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결국 인도네시아 언론은 타케나카 건설이 베트남 주정부와 약속했던 건설 계약서를 확보할 수 있었고 다케나카 건설이 주도적으로 렸다는 흔적을 발견 하청업체를 통해 건설을 맡긴 곳이 아니라 일본이 건설을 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결국 일본 건설은 망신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일을 또 한 번 인도네시아에서 발생했는데요. 바로 자카르타 지하철 사업입니다. 자카르타는 수많은 인도네시아인들은 물론이고 외국인이 한 곳에 밀집해 있는 거대 도시로 교통 문제가 큰 장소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인도네시아 정부는 교통수단 확보를 위해 대규모 건설 사업을 벌였는데요. 자카르타 지하철 사업 역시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1985년에 11억 달러를 들여 이 사업의 파트너로 일본을 선정. 일본의 지하철 건설회사인 리본 차량 제조와 협력하며 인도네시아 지하철 사업에 첫 삽을 뜨게 됩니다. 하지만 지하철 사업은 인도네시아인들에게 실망의 연속이었습니다. 믿고 맡겼던 리본 차량 제조는 온갖 변명을 하며 건설에 지지부진했습니다. 17남짓한 길이의 지하철 사업을 완수하는데 무려 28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그 중간에 사업을 포기하겠다고 나서거나 완수하는데 필요한 돈이 부족하다며 이리저리 핑계를 대는 것은 기본이었죠. 이런 일본 건설사의 기분을 어르고 달래며 왕국을 했지만 이 지하철은 온갖 악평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막상 시공이 완료되고 시민들이 이용하려고 보니 너무 공사가 오래 지연된 탓에 디자인이 새롭거나 현대적인 설비가 하나도 갖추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비용 회수를 위해 표값도 비싸게 책정되어 시민들의 원성을 샀죠. 첫 지하철 개방에 쌍수를 들며 환영했던 인도네시아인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형편없다는 것을 알자 정부를 향해 불만을 털어놓으며 일본 건설사에 대한 원망을 늘어놓았습니다. 반면 한국의 경우 자카르타 도심 경전철 사업의 후발주자로 등장, 일본보다 불리한 위치에서 수주 논쟁을 시작했는데요. 중국과 스페인 등 다른 차량 업체와의 경쟁을 거쳐 마침내 인도네시아 수주를 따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전철은 인도네시아 시민들의 자랑거리가 될 정도로 성공적으로 그 마무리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자카르타 시민들은 경전철 이용에 만족한 모습을 보였고, 인도네시아 장관도 한국 경전철의 완성도에 흡족해했죠.
결국 인도네시아 다음 경전철 사업의 주요 대상자로 한국이 낙점받으며 한국 건설의 의용을 드러냈습니다. 건축하면 한국이 떠오를 정도로 탁월한 실력을 자랑하던 한국건설은 경전철 사업에서도 자기의 기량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었죠. 한편에서는 일본이 지은 지하철을 폐기하고 한국이 다시 이를 건설할 수 있게 해야 한다고 주장이 나올 만큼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경전철이 보여준 결과는 상당한 상황. 한국의 건설에 반하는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는 인도네시아 3산업 로드맵을 발표할 당시 대부분의 건설 사업과 실행에 한국이 꼭 참여하길 바란다며 한국 기업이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었죠. 행정도시 이전에도 한국 기술의 도움을 받고 있는 인도네시아 입장에선 한국 건설에 더 의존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일본에게 맡겼던 건설 프로젝트를 한국으로 돌리면서 한국이 건설 한류의 붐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완벽히 몰락한 일본의 건설, 그리고 그와 반대되는 한국의 놀라운 건설 실력. 과거와 달리 완전히 상반된 결과를 맞게 된 한국 건설의 발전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대한민국의 인도네시아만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건설 한류를 견인하길 기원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